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영이 할머니의 성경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하 24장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윗 왕이 통일 왕국을 다스리며 권세와 부귀를 누릴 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셔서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이 부요하고 평안할 때에 버리지 못한 죄, 우상숭배와 음란, 이기심, 완악한 죄를 범하여 징계하시려 다윗 왕을 격동시키셨어요. 다윗은 요압 군사령관에게 인구조사를 명령합니다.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여라. 왕이 재촉하자 9달 20일 동안 인구조사를 행하였는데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이스라엘에는 80만 명, 유다에는 50만 명, 도합 130만 명이 넘는 거대한 군대였습니다. 이것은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잊고 숫자의 많음을 의지하여 자신의 능력과 힘을 자랑하는 교만이었음을 다윗 스스로는 깨닫고 회개하였습니다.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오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선지자 갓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했어요. 왕께서 범죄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7년 기근이든지 석 달 동안 적군에 쫓겨 다닐 것인지 사흘 동안 전염병이든지 셋 중에 하나를 택하라 하십니다. 다윗은 내가 고통 중에 있도다. 하나님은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하노라. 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죽은 자가 7만 명이라. 죽음의 천사를 본 다윗 왕은 철저히 회개합니다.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 집을 치소서. 죽음의 천사가 예루살렘을 멸하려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후회하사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어라. 하나님의 말씀이 갓 선지자에게 임하여 다윗에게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아라우나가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보고 어찌하여 내 주께서 종에게 오시나이까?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아라우나는 소들은 번제물로, 멍에는 뗄 나무로, 밀은 소제물로 다 왕께 드리나이다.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아니다. 값을 주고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다윗은 은 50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이삭이 드려진 모리아 산이고 다윗의 회개의 번제단이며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예루살렘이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곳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역대하 3장 1절 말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심은 계속되는 우상숭배와 음란과 이기심, 압살롬을 따르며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다윗왕을 거절한 죄로 인함입니다. 아라우나는 주홍색이라는 뜻으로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하고 우리 죄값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예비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인간은 결국 죄인이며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있고 그리스도 안에서 예배할 때 죄와 재앙이 치유됩니다. 성전터는 자신을 드리는 헌신의 자리에 준비되고 삶을 주께 드릴 때 우리 몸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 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곡식이 타작되어야 알곡이 되듯이 고난을 통해 부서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저희들입니다. 날마다 겸손하여 주님의 긍휼을 덧입고 십자가 바라보며 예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